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의 어두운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등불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어두운 인생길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우리에게는 두 개의 거울이 있는 것입니다. 등불인 성경과 인도자이신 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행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조건은 여기 두 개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신뢰할 때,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있을 때, 그러한 성도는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고 거칠 것도 없습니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 극박한 상황에서 에스더는 신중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에스더는 중보 기도를 요청하며 자신이 해야 할 바를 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건 결단 있는 행동에 기도 응답이 있었습니다. 모든 일을 섭리적으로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원하신 것도 그러한 용기 있는 믿음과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자세로 그런 용기를 가지고 왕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런 에스더는 결코 죽지 않았고 하나님의 섭리적인 인도하심 속에서 왕의 호의와 은총을 얻어냈고 결국 자기 백성을 살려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든지 그 옳은 일을 위해서 반드시 용기 있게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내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기꺼이 하십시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성도는 옳은 일을 하는 겁니다. 가서 수산에 있는 유대인을 다 모으소서. 그리고 여러분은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3일 밤낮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와 나의 여종들도 마찬가지로 금식하리이다. 그리고 나서 내가 법을 어기고 왕에게 들어가리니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